안녕하십니까, 외로운 양썰입니다. 오늘 저희 또 삼겹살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삼겹살은 일로 와봐. 이 삼겹살에다가 이 제주산 한돈, 여기다가 이 두부 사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. 어우 뜨거. 김치, 아 이거 우리가 원통 김치 그냥 우리 이 정도는 먹어줘야 돼. 어 이거 안 돼. 어우. 야, 이 김치가, 어우, 이거 이게 불이 너무 세네요.
아우,
야, 기다려봐. 이 정도야. 이 정도면 아, 이거 하나 더 넣을까?
아유,
오늘 우리 토요일입니다. 우리 주말인데 우리 또 지인분들하고 딱 이 삼겹살 파티하고 있습니다. 어디 내 맥주
또 이거.
형 와서 찍어봐. 어때? 이게 죽이잖아 비주얼이. 편해 막걸리. 야, 우리 여사님 한번 찍어드려라.
어, 뭐야? 이거 니 거라니까? 이거?
예, 편해. 건배 한번.
네, 이거 막걸리 드세요, 막걸리.
건배 한번.
사장님.
어? 막걸리 한번 드려.
사장님.
아니야, 아니야. 난 아까 먹었어. 먹어요.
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죽이네 이거. 안녕하시죠. 건배. 저희는 막걸리만 먹어. <laughs>
두부 뒤집어야지.
어?
어, 두부. 이거 두부를 어떻게 집어? 나도 탕에.
오. 야, 근데 이게 고기보다 두부가 더 맛있게 생겼어요 지금. 이 두부가 이 두께가 이 정도야, 이 정도. 오. 우리가 주말에는 일하다가 이렇게 한 잔씩 먹어줘야 돼요. 그래서 스트레스가 풀리고, 우리 또 코로나도 이겨내니까는 서로 다 잘 먹고 잘 살아야 돼. 그래 지금 노래방이 다 죽어버렸어요. 노래방 가서 놀 수가 없어. 이 코로나 노래방에 다 걸린다 가지고 노래방 도움이 못 부르게 생겼어 지금. <laughs>
뭔 소리야, 씨. 갑자기.
야, 잠깐만, 익는 거야 뭐야 이거?
안 익었지.
어우. 이거 소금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뿌렸어?
안 뿌렸어. 고기는 소금 맛이야. 소금 뿌려야 돼. 아, 나 다 동그랗게 돌려.
두부 하고. 두부도.
오, 잘 익어가고 있어 지금. 아, 두 번 소금 뿌려요? 아, 두 번 뿌려봐.
아니, 김치 싸먹을 거야.
우리 여사님 안녕하시죠? 다음에 또 우리 여사님이 협조를 해줘요. 아니, 갑자기 나타나셨는데 다음에 또 오세요. 다음 주에.
네, 잘 먹겠습니다.
우리 항상 이렇게 먹어. 우리는.
아이, 감사합니다. 복 받으세요.
맛있어 보이잖아요 벌써. 야, 건배.
오.
아, 막걸리 죽이네. 이거 흔든 거야? 흔든 거 안 흔든 거야?
흔들지 말고 먹으라니까.
아, 근데 저는 안 흔들어 먹어서 그 맛은 모르겠어요.
야, 이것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이거 대파.
대파야?
이거 뭐야? 대파.
대파를 먹어야 힘이 세져.
이 정도, 이거 대파죠? 아, 이거 죽이네, 이거.
이거 저기서 나온 거야, 저기서?
아래 카트같이.
아.
이 대파가 얼려 있어야 되는데, 이거 얼려 안 얼리면 흐물흐물해지네, 이게. 야, 이 끝에, 이렇게 끝에 해야 돼, 끝에다가. 이렇게.
아, 대파 어떻게 먹으려고 이거는요?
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뭐요? 너무 크다.
왜, 이거 엄청 세네. 어, 뜨거워. 우리 여사님 일로 와보세요.
이거 뭔데? 아, 이건 찍어, 이게.
우리 여사님이 제 구독자야. 유튜브 구독자인데, <laughs> 우리 그냥 먹으러 왔어.
아.
같이 <laughs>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, 같이. 우리 구독자. <laughs> 우리 양썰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홍보를 많이 하세요. 돈 수익이 들어와야지 우리가 더 맛있는 거 먹잖아. <laughs> 알았죠?
언제 나오냐고.
어? 언제 나오겠지, 뭐.
투자한 만큼 뭔가 나올 거야.
그렇지. 인생 뭐 있어? 한번 대박 시켜주세요.
어.
아, 이거 고기 구이네.
맛있어.
맛있죠?
네.
어우, 어디 가서 먹겠어, 이거. 우리 집 같이 먹지.
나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이야.
처음이에요? 그럼 자주 오세요. 우리 항상 이게 주식이야. 이제 이렇게 이 스케일 노는 거야, 이렇게 항상. 오늘 집에 가셔서 지금까지 제가 찍은 유튜브를 계속 구독해 보세요. 좋아요 눌러줘야 돼, 근데 중요한 거는. <laughs> 어떻게 노는지. 영생아, 술 따라봐.
뭐 하란다?
술.
술 뭐?
술 하나 먹어야지. 자, 우리 가연 사장님 하나 드리고, 가연 사장님.
나 따랐고. 아유,
우리 여사님.
여기 있어.
아, 여보세요, 일로 오세요. 아, 데리고 가세요, 그냥.
여기 있어요.
어? 안 드시는 것 같은데? 우리 양썰을 위하여. <laughs> 우리 사장님 드리고.
어,
이거 봐, 꼭 연기가 꼭 잘생긴 사람 좋아.
<laughs> 좋아, 양썰을 위하여.
파인애플.
건배. 양썰을 위하여 하면 건배야, 오케이?
아닌데요. 신입생 위하여.
아이, 됐고. 신생은 어쩔 수 없이 배워야 돼.
배워야 돼.
양썰을 위하여 하면 건배야, 오케이? 양썰을 위하여!
야야.
건배!
이게.
아.
이야. 고기 먹어도 돼.
이겼어요?
익었어요.
어, 좋다.
그럼.
우리가 여기서 또 밥을 비벼 먹어야 돼요, 이따가. 자, 근데 이 정도야, 이거.
맛있어.
아, 이 정도야, 이거. 잘 익었어요, 아주 이거. 이 고기를 이렇게 칼집을 내서 갖고 오니까는 더 쉽게 익고 가위가 필요가 없어요, 이게. 다음에 이렇게 드세요. 칼집 내가지고. 이게 한 돈이 맛있긴 맛있네, 근데.
근데 메이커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고민할 건데, 이거.
이거 나도 내가 보고.
아우, 근데, 야, 여기야, 왜 일로 연기가 나와?
어디? 야, 가위 있어.
이렇게 먹어야 돼.
아, 두부가 어디 두부?
그거, 아직 안 익었어. 근데, 차갑지?
아, 따뜻해.
따뜻해? 아, 이제 먹어.
아니,
어, 연기와, 연기와, 이리 와. 아우, 잘생긴 사람은 정말 연기와.
우리는 소금을 찍어 먹어야 돼, 이게 싱거워.
과일을 팍 잘라야 되겠다.
두부.
네.
여기다가
잘라봐.
이렇게?
두부에다가 고기에다가 이제 김치가 있어. 김치 사 먹어야 돼, 김치.
아유, 과일 좀 갈아봐. 아우, 안 들어.
어, 김치. 가세비를 묻어면서 먹.
아,
그런가?
요거 이 정도, 이 정도.
아니, 왜 나만 저렇게 생기는 거야, 얘가?
이거 탄다, 야, 파 탄다.
아니, 비비면서 좀 먹어.
비비, 비비.
정말.
이게 맞네. 두부하고 맛있네, 이거.
어?
두부하고 먹으니까 맛있어.
김치하고 두부 먹어야 돼.
김치 담아야 되나?
어?
이거 깨랑 집어먹을까?
안 돼, 안 돼.
거기 가서 내가 앉아있구나. 연기 나간지만.
아, 왜 눈이 매워.
아우.
이게 원래는 숯불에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장작을 했다니까 이게 지금 약간 먼지가 많아, 아, 연기가 많아, 이게. 근데 또 이 맛에 하는 거야, 이게.
아우. 두부 맛있네. 어? 두부 김치하고 먹어. 맛있네. 어, 김치가 벌써 다 먹었어?
마무리. 어.
아, 부럽다.
아, 맛있어.
이거 유튜브 하려고?
먹어서 이런 소리.
딱 10분까지만. 커트 시켜. 응. 커트 시켜. 아니, 딱 10분.
아, 이 삼겹살은 아주 노릇노릇 잘 익네.
아우, 여러분, 이 삼겹살에다가 두부에다가 김치 세 가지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. 다음에 이 삼겹살에다가 이 두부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. 괜찮아.
여기 잘라봐.
뭐 홍어 삼합도 있는데 이것도 삼합 같아.
이거 맛있겠는데?
저 대파도 맛도 좀 괜찮네요. 어울리면서.
김치.
어우, 매워. 어우.
김치.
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즐겁게 보내시고요.
아까는 이렇게.
다음에 또 저희가 맛있는 거 만들어가지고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하여튼 우리가 이거 먹으면서 또 막걸리 한잔 먹고 오늘 좀 재밌게 좀 놀아줘야 돼요.
불을 막아버려.
다음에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어떤 불을.
양썰.
끝났어.